저희 창의톡톡센터는 2017년도에 안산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소프트웨어 코딩 드론 과정을 수료한 선생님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7년도에 창의톡톡센터라고 비영리 단체를 이제 창설을 하고 2018년부터 지금까지 4차 산업 관련해서 미래 직업 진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방과후 학교, 그 다음에 자유학년제 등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이제 미세먼지가 심각한 사회가 되고 있는데, 미세먼지가 저희 몸에 미치는 영향이나 유해성에 대해서는 좀 심각하다는 생각은 갖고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함께 깊게 고민해보지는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스팀 기술을 접목한 환경교육 및 교재를 개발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런 개발을 한 컨텐츠로 강사 양성 교육을 통해서 경력 단절 여성들이라든지 미취업 청년들을 강사로 양성을 하고 그들에게 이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자 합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만들려고 하는 스팀 기반의 환경교육 교구 및 교재인데요. 이런 과학기술하고 환경 교육을 매칭시켜서 스팀 기반 환경교육 콘텐츠를 개발을 하고자 하고, 연필꽂이라든지 일상생활에서 활용이 가능하게끔 교구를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교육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나 그다음에 성인들뿐만 아니 성인들도 마찬가지로 환경 문제에 대한 그런 인식 개선이 조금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강사 양성을 통해서 이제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이제 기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도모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소외계층 환경 교육을 지원을 해보고자 합니다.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세상을 바꾸는
세상을 바꾸는
세상을 바꾸는 14일의 여정.
2020 335.
2020 335!
2020 335.